안녕하세요. 오늘은 역대하 이십오 장입니다. 아마샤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크게 네 장면으로 나눠집니다. 내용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아마샤가 율법을 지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버지 요아스를 살해한 사람들이 체포되는데 여기에서 어떻게 처리할까에 대해서 두 가지 길이 있었어요. 보통의 고대의 방식대로 하면, 세속적인 방식대로 하면 삼족을 멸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 고대의 방식이죠. 보통 반역죄를 다스릴 때는요, 고대에선 당연히 자식까지 죽였어요. 그렇지 않으면 그 자식이 나중에 복수를 하겠다 이렇게 올 것이 뻔하기 때문에 고대의 방식은 그런 거였고요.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뭐였습니까? 어, 죄를 지은 당사자만 처벌하지 그 죄로 인해서 자녀나 다른 가족들을 처벌하지 않는 게 하나님의 법이었죠. 아마샤는 자기가 왕이 되어서 결정하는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결정에서 하나님의 법도대로 이 문제를 처리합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죠. 새로 왕이 된 아마샤가 아버지 요아스의 길로 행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길을 가, 가겠다라고 고백하고 선언하는 것이 그렇게 실천한 것이기 때문에 의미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아마샤가 율법을 지키는 이야기가 첫 번째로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로 나오는 건 에돔 전쟁입니다. 에돔과 전쟁이 벌어집니다. 근데 아마샤 입장에서는 우리 쪽 전력이 좀 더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용병을 고용하죠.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셔 아마샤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참전시키지 마십시오. 용병을 데려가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하니까 아마샤가 아니 이미 돈을 지불을 했는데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더라도 돌려보내라 라고 얘기하니까 아마샤가 여기에 순종하죠. 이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었죠. 그렇잖아. 이미 돈을 지불을 했잖아요. 그럼 그 계약금을 날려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그리고 내 전력이 실제 약화되는 거잖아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하나님 그러면 진즉에 이렇게 계약하기 전에 말씀을 하시든가요 라고 할 수도 있고, 하나님 이스라엘 용병 데려갈 테니까 하나님도 함께 하셔서 전쟁에 이기게 하시면 되죠. 그럼 하나님께 이기게 하셨다라고 제가 생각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것을 곡해할 수 있었는데 아마샤가 여기에서 자기의 손해를 감수하고 자기 상황을 더 불안하게 만들면서도 순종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 모습에서도 에돔 전쟁에서 아마샤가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승리를 경험하는 모습, 하나님과 닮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아마샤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 장면은 전쟁 승리 이후의 장면이죠. 아마샤가 전쟁을 승리한 이후에, 이후에 에돔의 신에게 제사합니다. 이게 약간 난감한 일인데 사실 이렇게, 이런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 와, 교만해져서 나중에 솔로몬처럼 한참 뭐 그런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하든가 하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전쟁이 이기자마자 우상숭배를 한다? 이건 좀 이상한 경우잖아요. 어찌됐건 아마샤가 그런 걸 합니다. 원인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아요. 뭐 에돔의 신, 에돔 신앙에 이 아마샤에게 되게 매력이 있었을 수도 있고, 그쵸?
아니면은 일반적인 법도를 따랐을 수도 있죠. 예전에 그 시대의 고대사회 세속적인 관점을 보면, 다신교적 관점을 보면 내가 믿는 그 메인 신은 있지만 내가 여기서 전쟁에 승리하면 그 신상을 가져와서 내가 믿는 세컨 신으로 삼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마샤가 아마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하나님을 안 믿고 에돔을 믿는다, 이렇게 에돔의 신을 믿는다, 이렇게 갔던 것 같진 않고, 그러니까 여기서 아마샤가 어떻게 한 거예요? 어찌됐건 굉장히 세속적인 방법을 선택한 거죠. 그리고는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그건 아니라고 얘기하는데도 닥쳐라, 내가 언제한테 말하라고 시켰냐, 네가 언제부터 왕의 모사가 되었냐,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앞에, 앞에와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앞에는 세속적인 길과 하나님의 길이 있을 때 하나님의 길을 선택했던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은 당연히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 시점에서 에돔의 신상을 가져오는 세속적인 길을 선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앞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왜 지금에서 얘기하세요 이렇게 하면서 불순종할 수 있었는데 순종한 모습을 보여줬다면, 지금은 누가 들어도 야, 네가 하나님 얘기하신 전쟁에서 에돔 신을 믿는, 지금 경배한 게 맞아 라고 하는 말씀에 대해서도 회개하기는커녕 닥쳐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정반대의 모습을 세 번째 장면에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네 번째 장면에서 어떻게 되나요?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스스로 벌이죠. 그죠? 쳐들어온 게 아니라 자기가 이제 너무 자신감이 막 이렇게 뻗쳐가지고 어, 자기가 직접 이제 이스라엘에 먼저 쳐들어갑니다. 이스라엘 왕이 그러지 마라. 네가 지금 주제 조그만 승리를 경험하고 작은 성공을 경험하더니 주제 파악을 못하는 것 같다. 잠잠히 있어라 라고 하는데, 아니다, 난 너 이길 수 있다 라고 해서 나갔다가 전쟁을 패배하고 죽음을 맞이하는 이야기가 네 번째로 나와 있습니다. 적용하면서 전체로 살펴보죠. 이건 아마샤가 어떤 사람이에요? 아마샤가 신앙이 있긴 한데 깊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역대기에서 지금 설명하는 큰 언약의 흐름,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끌고 가시는 그 흐름, 그래서 내 인생은 어떤 흐름 속에 있어야 되는가는 그 큰 흐름을 모르는 상태에서 단편적으로 믿는 신앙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이 있, 있긴 한데 깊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존재를 믿어. 그런 다음에 단편적으로 아, 뭐 율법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이건 순종해야지, 이건 해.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 나한테 이번에 어떠한 건 이렇게 해라 라는 응답을 주셨어. 그럼 그걸 믿고 순종해서 또 그게 이루어지는 어떤 간증도 있어요. 체험도 있어. 그런데 전혀 다른 곳에서 하나님의 흐름을 모르기 때문에 완전히 세속적으로 엉뚱한 짓을 하면서도 그게 문제인지 잘 몰라. 그리고 하나님께 말씀하지 않으셨는데도 아, 그때도 이기게 하셨으니까 또 잘 되게 하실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또 엉뚱한 짓을 벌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되게 어떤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의 큰 흐름을 이해하고 있는 게 아니라 되게 단편적으로만 하나님을 알고 있는 거죠. 요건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거니까 해야 돼. 이 부분은 하나님이 어떻게 시키는지 모르니까 내 맘대로 해. 어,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을 갖고 어, 간증한, 체험하는 경험이 있어. 예, 뭐 이렇게 하면 또 되겠지? 뭐 이런 식, 그렇게 되는 게 아닌데. 그렇죠? 그래서 아마샤에 대한 평가가 뭐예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하진 않았다라는 게 아마샤에 대한 평가예요.
뭘 하긴 했는데 뭔지 모르고 한 거죠. 진심을 담아서 온전한 마음으로 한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이렇게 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아마샤를 되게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아마샤를 꼭 기억해야 돼요. 왜냐하면 진짜 많아요. 아마샤, 아마샤 <laughs> 같은 캐릭터가. 그러니까 단편적인 신앙. 예. 하나님의 존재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도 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통해서 받은 간증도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랑 얘기해보면 신앙이 되게 있는 것 같아. 근데 하나님에게 순종한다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고 하니까 주님의 뜻을 단편적으로 알기 때문에 다른 남은 부분은 그냥 세속적으로 인간적으로 해. 간증의 경험이 있지만 삶 전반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어떤 건지 모르기 때문에 다른 때는 또 엉뚱한 짓을 하는, 그렇죠? 이런 경우가 분명히 많이 있기 때문에 아, 아마샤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 신앙이 단편적이진 않나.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신앙이 있긴 하는데 온전한 마음이 없진 않나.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잘하고 계신 거죠? 성경 공부하셔야 돼요. 언약의 큰 흐름을 이해하시고요. 그 흐름 속에서 내 자신과 이 세상, 삶을 바라볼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이런 단편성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잘하고 계신다. 사금 꾸준히 하시라. 그래서 그냥, 그냥, 그냥 단편, 단편, 그날 주시는 말씀, 그날 주시는 은혜가 아니라 여러분들 이 성경의 큰 흐름을 이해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지금 큰 흐름을 어떻게 끌고 가시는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나에게 어떤 걸 요청하시는지, 이 흐름 속에서 나를 발견하시는 것이 꼭 필요하다. 깊이 있는 신앙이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아마샤의 이 실수의 모습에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게 있겠죠. 어, 두 가지로 하면 같은 얘기지만 인간적으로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 작은 성공에 교만해지지 마십시오. 작은 성공에 도취하지 마세요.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작은 성공을 경험한 다음에 어깨에 힘 빡 들어가서 자기가 되게 대단한 사람처럼 착각하는 사람이 있죠. 심지어 그 작은 성공이 이루어지는데 자기의 능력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운이 따랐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공을 통해서 자기가 되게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더 큰 성공도 계속 해나갈 수 있는 사람인 것처럼 자기를 과장하고 포장하고 이 작은 성공에 먹혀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굉장히 안타깝죠. 여러분 성공을 담아낼 수 있을 정도의 마음의 그릇을 가지셔야 돼요. 이게 작은 성공에 이렇게 도취돼가지고 교만해지고 거만해지는 이 아마샤의 모습을 보면서 야, 이게 되게 벌거벗은 임금님처럼 되게 우스꽝스러운 모습이구나. 난 절대 이렇게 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의 같은 얘기지만 또 하나의 측면은 여러분, 여러분들이 경험한 신앙적인 체험, 간증, 이거를 공식화하지 마세요. 어? 내가 이렇게 했더니 전쟁에 승리했네? 그럼 이렇게 하면 또 전쟁에 승리하겠지? 이렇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주님의 응답을 듣고 해서 승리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그런 거 없이 승리했으니까 승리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건, 이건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지만 이건 경험을 의지하는 거잖아요. 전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어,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어떤 것들을 잘 이루어낸 게 이번에도 잘 됐으니까 앞으로 잘 될 거야, 이런 식의 생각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된다. 이게 두 번째 그거고요. 근데 여러분, 아마샤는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그쵸? 아마샤가 수준이 낮은, 그러니까 신앙이 깊지 않은 것이 나쁜 사람은 아니잖아요. 아마샤에서 배우셔야 됩니다. 첫 번째 뭘 배우셔야 돼요? 아마샤의 긍정적이었을 때 모습이죠. 포기의 순종을 배우셔야 돼요. 여러분, 세상적인 방법이 있어요. 이 방법대로 하면 더 잘 될 것 같아. 근데 이 방법을 포기하면 내가 더 불안정해져. 하지만 하나님께 도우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런 거면 이 방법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시도해. 여러분, 이거 할 수 있어요? 이거 쉽지 않죠. 그렇죠? 아마샤가 이걸 했어요. 아마샤가 이걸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마샤를 되게 쉽게 볼 수 없어요. 그렇죠? 왜냐면 이거 못하는 사람 많으니까. 우리가 이거 못할 때 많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아, 아마샤에게, 아마샤의 모습을 통해서 포기의 순종. 내가 인간적인 방법, 세상적인 방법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우시겠다고 믿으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세상적으로는 좀 안 좋아 보이는 방법일 수 있어도 주 뜻대로 해보는 순종이 우리가 포기하다, 포, 순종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게 포기하다라는 게 우리가 좀 필요하고요. 어, 네 번째는 이제 맨 첫 장면이죠. 말씀의 순종. 그렇죠? 인간적으로는 이렇게 하, 하고 싶어. 그리고 세상적으로는 이렇게 하는 게 맞아. 근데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해야지. 이런 게 필요하죠. 여러분, 아마샤에 대해서 평가 뭐라고 그랬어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으나 온전한 마음을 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온전한 마음이 있어야 되는구나. 말씀의 큰 흐름을 이해해야 되는구나. 작은 성공에 동침해서 자기 진심을 잃어버리면 안 되겠구나. 이런 적용도 필요하지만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는 것도 우리가 적용해야 합니다. 그가 말씀에 어떻게 나와 있지? 그러니까 세속적인 방법보다 말씀대로 따라하고, 그리고 내가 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라고 하시네? 그러면 좀 손해보는 것 같은 방법이라도 주의 방법대로 시도하고, 이런 아마샤의 순종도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